호래진원 제가 이제 한 몸에서 탐 없는 몸을 내어 온 세계 두루 계신 삼부님께 청성 다해 Oh uh -huh. 동구압진안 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수바수리수리마수리 수수리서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서바 오방내외하니 제신지나 나사만다무따라뭄 도로도로 지미스바하나무사만다무따라뭄 도로도로 지미스바하나무사만다무따라뭄 어로돌아 짐이 수바이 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급 지난들. 어찌 만날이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 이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 개법장이란 예, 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전수천안 가는 보살 당대하고 원만하며 걸림없는 대비심에 달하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그 신올려 원만상 호가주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어두시오며 첫눈으로 광명 비쳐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중에 달라니 표고함이 없는 마음중에 자비심내어 온갖 손지체 없이 이루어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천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전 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 따라 니신님 몸은 황명당이 어이, 다라, 니지님, 네 마은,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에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기의하우니, 온갖 소마음 따라, 이로지이다. 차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속히 알아지다. 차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눈어서서도지도 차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동생 어서석히 어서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서 어서 어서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지혜에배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고통받아서 서건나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개정해를 어서석히 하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기 기의하오니 열반은 독 어서서 울러지다 자비하신 관세함께 기의하오니 무의집에 아서 속히 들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기의하오니. 진리에 머머서서 이루어지다. 칼산 지옥, 제가 가면, 칼산 절로 꺾여지고, 화탕 지옥, 제가 가면, 화탕 절로 사라지며, 지옥 세계, 제가 가면, 지옥 절로 없어지고, 악의 세계, 제가 가면, 아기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함만 선해지고 죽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얻지다 한세은 부살마살람 대세지 부살마살람 천수부살마살람 여의륜 부살마살 나무 대륜 부살마 살 나무 관자재 부살마 살 나무 정치 부살마 살 나무 마늘 부살 마사라무수월보살마사라무군다리의보살마사라무시일면보살마사라무제대보살 마하사람 본사미 타불라무 본사미 타불라무 본사미 타불심묘장구 본사 타불 대다라니나무 라다나다라야야 나마갈랴바로기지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옴살바바에수다라나가라야다사명나마카리다바이마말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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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기제 세바라다 바이라간 타나마가리나야 마발 따이 삼이에 살발 타사다남 수반. 아예 염살바보다나바바마라미수다감다냐타움마루게 음 아루가마지루가 지가란제아레마하모지사다바사마라사마라아리나야구루구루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타라다라 다인나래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마라 마라물제 예헤로게 세바라라 미사미나사야 나베사미사미나사야 모아자 이사미에라사야 아호로호로 마라호로하레 바나마나바사라사라시리시리소로소로 못 자, 못 자, 못 다야, 못 다야, 메달이 아니라 간 터검어 살아남다라라야, 하 만악스바하시다야, 스바하. 스바시다야스바시타 유에세바라야 스바하니라간타야 스바하바라하무가싱아 오카야스 바하 환우마 타야스 바하 자가라 욕다야스 바하 상카선나네 오다라야스바마하라구타다라야스바하야무다라토니사다하리나나야 야스바, 마그라잘 마니바, 사나야, 스바, 나, 모라, 다, 나, 사라, 야, 야, 나, 마, 갈, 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스바하 동방에 물 뿌리니 도량이 맑고 남방에 물 뿌리니 청량 어으며 서방에 물뿌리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뿌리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정정하여 댓글 없으니 삼보철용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 진원에 우옵나니 대자대비 에푸시어 가오하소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어분의 적부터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뭔가 말과 생각으로 지어 싸우니, 에지가 이제 모든 죄야 참회합니다 나무 참제업장, 부성장불 보광왕, 화렴조불, 일체 항화, 자재료광불 백억항화, 사결정불, 진이덕불, 건강경강소복, 해산불 부광월점염조랑불 환희장만이 부적불 무진양승황불 사자울불 환희장엄주황불 대보당만이 승광불 살생으로 지은 제압 참회합니다. 도둑질로 지은 제압 참회합니다. 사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이간질 로 지은 제업 참회합니다. 감말로 지은 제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제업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제업 참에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제업참에합니다 우린 세월 쌓인 제업 한생각에 없어지니 마른 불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제의자 생불레 없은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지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란에 참해진 놈 살밤 못자 뭐지. 사다야 스바하옴 음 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스바하옴 음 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스바하 준재주는 모든 공도 보고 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에 우면 이 세상 온갖 대난 침분못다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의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으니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세상의 법. 이루우리라, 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나무 칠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정 벗겨진 우몸 나무, 온나 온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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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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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부살본 신미며육자대명왕신은 오마니 밥매우 오마니. 판매음 많이 판매음 존재지나 나무사도름 삼녀삼모 따구치남 단녀타옴 자리주례 존재스버하 부리몸 자리주례 존재스버하 부리몸 잘해주래 준재수 바보림 제가 이제 준재주를 지성하우니 우리 심을 바라오며 큰혼 세우고 선정지에 아서 석히 발가지오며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우고 수승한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어지다 열의 십대 바음은 오나오니 삼막도를 길이어이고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승 삼부 이름 항상 듣고서 개정의 사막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따라서 항상 배우고, 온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 가서 태어나미타. 부처님을 칭견하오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머물두도 모든 중생 빠짐 없이 건져지다. 발사홍소원 가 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으리다. 한없는 법문을 배우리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리다 자성의 중생을 건지 우리다 자성에. 번뇌를 끊으리다 자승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승의 불도를 이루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보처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기명합니다.